겜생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리본 사북성 결전이라는 게임이 출시돼서 한번 해보려고 해. 어떤 게임인지 사북성 1서버에서 게임을 시작해볼까? 아니, 이게 뭐야? 이거 그래픽이야? 뭐야? 직업이 있네. 전사, 술사, 도사, 그리고 아니 그래픽이 왜 뭐지 이게? 전사, 술사, 도사. 오, 도사를 한번 해보자. 닉네임은 당연히 멋진 닉네임 겜생으로 하면 되겠지? 도사 겜생을 한번 살아볼까? 그리고 여자 캐릭터로 게임을 시작해보자. 인간신물, 신마 퇴피, 격정 가자. 뭔 얘기야? 왼쪽 밑에 조이스틱이 있고 뛰기 버튼이 따로 있네. 그리고 자동사냥 버튼도 오른쪽 중간쯤에 보이고. 이거 뭐 하면 되나? 왼쪽 위에 퀘스트가 있네. 훈련실으로. 훈련실으로? 훈련실으로? <laughs> 레벨업하러 갑시다. 누르면은 자동이동 지원하는구나. 그리고 영혼 화부, 이거 빠른 사용 뿅 누르면은 사용이 되고, 빠른 장착 장비 같은 거 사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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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면 되고. 아, 자동으로 진행하나 보다 전부 다. 스토리 같은 건 따로 없는 것 같아. 그냥 주구장창 싸움을 하면 되지 뭐. 열심히 사냥하고 렙업하면 되지. 자, 이게 그래픽이 너무 구린데 설정 같은 거 한번 찾아볼까? 보호, 전투, 줍기, 자동사냥 관련해서 이런 메뉴들이 있고 설정들이 있고. 그리고 그래픽은 이게 최선인 듯. 그런가? 몬스터를 금방금방 쉽게 잘 잡네. 캐릭터가 도대체 어떻게 생긴 거지? 막 그냥 <laughs> 액체괴물로 색깔만 입힌 것 같은데 저게? 가방을 한번 구경해보자. 가방은 요렇게 생겼어. 오, 정리, 회수, 배근 회원 혹은 첫 충전 후 휴대 회수 기능 사용. 아, 요건 아무 데서나 할 수 없구나. 그러니까 전송 눌러서 마을 같은 데 가서 회수를 해야 돼. 회수란 게 뭘까? 이게 갈아 마시는 거? 빠른 회수. 요걸 누르면은 회수가 된, 그러네. 갈아 마시는 거. 그래. 조금, 그래. 유저들이 꽤 보이긴 해. 화면상에. 채팅창 한번 구경해볼까? 아이고, 시뻘게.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시뻘겋지? 부금 채팅 없고 파티 채팅, 길드 채팅, 세계 채팅 한번 볼까? 오이 오이. <laughs> 그래. 대부분 공지 같은 그런 내용들이야. 뭐 드랍했습니다, 증가했습니다, 이런 것들. 자, 게임이 멈췄어. 제접을 해보자. 자, 제접을 했는데 왼쪽 위에 메인 퀘스트부터 따라서 해보자. 초보자 지도원 어때요? 빠른 레벨업하는 느낌이 좋죠? 여분의 장비를 회수하고 자원을 좀 바꾸세요. 넵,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회수로 찾기. 아, 회수로에서 회수를 할 수 있구나. 나는 좀 전에 미리 해버렸네. 이렇게 갈아 마실 수 있다는 거. 이번엔 서점 주인 찾아가서 스킬을 보자 한번. 스킬책을 구매하는 거구나. 구매해서 사용뿅. 그러면 신수 소환 스킬. 신수를 소환하나? 그런가? 오, 그러네. 소환했어. 2마리. 이게 최대 개수 제한이 있는 듯. 이어서 진해동굴 가보자. 진해동굴에서 진해를 두드려 잡겠지? 아, 내 캐릭터는 도사들은 저렇게 소환하나 보다. 그리고 독술이라는 스킬을 쓸 수 있어. 독술. 독술이 아니고. 스킬 구경해볼까? 일반 공격, 영혼 화부, 독술 요거. 매우 신기하게 느껴지는 도사 스킬. 방어 및 생명력을 대폭 감소시킨다. 요런 스킬들이 이렇게 쫙 있네. 속성 볼 수 있고, 상태 볼 수 있고, 장비 볼 수 있고. 아, 이거 너무, 아, 생긴 게 너무 구린 거 아니야? 아, 이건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는? 또 멈췄네? 이거는 뭐지? 렉인가? 아, 렉인가 보다. 멈췄다가 금방 또 다시 되긴 해. 우편함에서는 편지를 볼 수 있고, 친구란에서는 친구 리스트, 파티란에서는 파티원 리스트 이렇게 볼 수 있고, 상점도 한번 구경해볼까? 상점에서는 원보로 살 수 있는 것들, 이런 거. 부적? 부적으로도 뭘 살 수 있나 보네. 요런 것들. 충전. 부적을 충전하는 건가? 뭐지? 참나무 열매 요거 한번 볼까? 사용 후 50생명 MP 회복. 아, 요런 아이템을 파는구나. 부적으로 사는 건 뭐야? 뭔가 책 같은 걸 파네. 전직카드, 성별 변경카드 요런 것도 팔고, 개명권 이런 거. 그리고 또다시 이어지는 전투. 이런 그래픽에 이게 렉까지 있는 것 같아. 게임이. 서버가 조금 불안한 건가? 웬만하면 게임을 좀 더 해보려고 하는데 너무한다 이 게임이. <laughs> 리본 사북성 결전이라는 게임. 대략 이런 게임. 나는 여기까지.